긴급 상황입니다. 지금 너무 긴급 상황이라서 저도 지금 진짜로 와, 지금 로블록스를 지웠다 다시 깔아야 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일단 보시죠. 일단 보면은 자, 이렇게 원래는 게임이 돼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됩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이게 로블록스가 이제 저를 밴한 건 아닌 것 같은데 뭐가 어떻게 된 걸까요? 뭐지 이게? 진짜로 긴급 상황에 놓였습니다. 로블록스를 지웠다 다시 깔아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안 지웠다 다시 깔아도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제발 이게 제발 다시 됐으면 좋겠네요. 네. 아무튼 진짜로 긴급 상황입니다. 저 처음에 너무 놀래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너무 놀래가지고 기절할 뻔했어요. 진짜로. 진짜로 너무 놀래가지고 아 진짜 진짜로 지금 무섭기도 하고 솔직히 제가 가장 두려워하는 건 이제 로블록스 영상을 못 찍을까 걱정이 돼서입니다. 영상을 이게 못 찍으면은 이제 저는 꽤 많은 로블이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주로 로블록스를 올려야 되는데 로블록스를 못 올리니까 이제 뭔가 이제 섭섭하네요. 심지어는 이제 네. 아무튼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로블록스님 만약에 이걸 보고 계시면은 이제 이걸 만약 봤으면은 이제 저를 어떻게든 구해주세요. 아무도. 예. 자, 그럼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